자, 어떤 분이, 수행자분이 저한테 쪽지를 보내셨어요. 헤라님, 제가 술, 담배를 벌써 20년째 못 끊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수행단체에서 수행할 때는 거기 지도자분들도 전부 술, 담배 드시면서 괜찮아. 술, 담배 하면서도 마음을 다 버릴 수 있어. 그러니까 먹으면서 해도 돼. 그래서 거기서 술, 담배 다 하다가 여기로 왔대요. 여기 왔더니 술, 담배를 끊어라 그러더래요. 그래서 왜 끊어야 되는지 알고 싶고요. 정말 술, 담배를 하면서 수행이 안 됩니까? 이렇게 물으시고 계세요. 그거에 대해서 강의를 좀 올려주십시오. 자, 오늘은요, 왜 수행자가 금주 금연을 해야 되느냐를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 술과 담배가 몸에 이롭습니까? 해롭습니까? 해롭죠? 당연해요. 일반인도 끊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의 몸은 거룩해야 돼요. 신성해야 된다고. 깨끗해야 돼요. 좋은 음식도 과식하면 어때요? 몸이 탈이 나죠. 그렇죠? 몸에 부작용이 있어요. 과식하면 체하고 뚱뚱해져서 비만이 오고 괴로워지죠. 그런데 수행이란 몸과 마음을 정갈하게 하는 거예요. 순수하고 맑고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건강하게 하는 거란 말이지. 일반인도 안 하는 술, 담배를 한다는 건 말이 성립이 안 됩니다. 두 번째, 수행은요, 여러분, 몸과 마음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몸과 마음이 내 말을 들어야 돼요. 몸이 술 끊어, 그럼 끊어야 돼요. 끊을 수 있어야 되죠. 담배 끊어, 끊어야 돼요. 밥 조금만 먹어, 규칙적인 생활을 해, 그럼 들어야 돼요. 그걸 안 들으면 몸이 나를 갖다 내 말을 안 듣잖아. 내 의식이 주인이고 몸과 마음은 하인이 돼야 삶을 잘 살아나가는데 말을 안 들어 얘가. 그러면 이 삶이 얼마나 엉망진창이 되겠어요. 마음도 내 말을 들어야 되죠. 화내지 마. 그러면 안 내야 되는 거지. 슬퍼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내 말을 들어야 돼요. 행복해라. 감사해라. 그러면 즉시 그 마음이 내 말을 듣고 순종해야 되는데 말을 안 듣네. 그러면 내 인생이 그래서 괴로운 거야. 내 몸과 마음이 내 뜻대로 안 돼서 괴로운 거예요. 알고 보면 많은 사람들이 내 몸과 마음을 쳐서 복종시켜서 내 뜻대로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그게 수행자예요, 여러분. 그게 수행이라고요. 그런데 술, 담배의 욕망도 절제가 안 돼. 술 끊고 담배 끊고를 못할 때는 수행이 안 되고 있다고 보면 맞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죠. 삶이 수행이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마음으로 살게 되면 그게 수행입니다. 예를 들어 그래요. 일반인이 술을 과음을 했어. 많이 마셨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너무 속이 쓰리고 몸이 아파. 그래서 한 열흘 마셨더니 어우, 위장이 이게 너무 안 좋아서 약을 먹어야 돼. 피곤해. 아무것도 못하겠어. 기분도 나쁘고 짜증이 나. 몸이 안 좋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알게 됩니까? 몸이? 아, 술을 과음하면 안 좋구나. 술은 몸에 안 좋구나. 이건 절제해야 되겠다. 끊습니다. 어쩌다가 기분 좋을 때 한두 잔 마시지 안 마셔요.
그래서 몸이 스스로 알고 자기를 통제하게 돼요. 이게 수행이에요. 삶에서 이렇게 알아가는 거야. 내가 우리 엄마 말을 계속 안 듣고 반항을 했더니 나중에 이렇게 살다 보니까 철이 들면서 우리 엄마 말을 들었으면 내가 이 지경이 안 됐을 텐데, 이렇게 각성이 오면서 참회를 해요. 그래서 좀 순종하는 사람이 돼. 요게 삶 속에 수행이 된 사람이에요. 수행이 그렇게 되어가죠. 그런데 이제 이 마음 공부란 뭐예요? 그렇게 삶 속의 수행을 할 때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고생을 많이 해야 돼요. 시행착오도 많고. 그러니까 그걸 마음으로 미리 전부 내 마음을 떠올려서 참회하고 수행을 통해서 내가 빨리 교정하고 고쳐지는 거죠. 빨리 중도의 삶을 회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은요, 끝없는 욕망을 일으키고 그 욕망 때문에 괴로운 거예요. 술을 요만큼 마시면 그 다음에 한 열흘 보름 마시고 나면 이만큼 마시고 싶어요. 또 그만큼 마시면 더 마시고 싶어요. 끊임없이. 쾌락은, 육체와 마음은 끊임없는 쾌락을 요구해요. 그래서 그 욕망에 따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몸이 병들고 마음이 병들어요. 끝내는 사망에 이르게 되죠. 적절하게 중도를 지킨다는 건 뭐예요? 적당하게 과하지 않을 정도로 한다는 걸 얘기하는데 그게 굉장히 힘들어요. 마음을 조절해야 되는데 마음 조절이 안 돼요. 마음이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끝없이 끝없이 욕망을 향해 치달아요. 점점 더 큰 욕망을 향해 치달으니까 내가 그걸 따라가다 보니까 욕망을 참자니 괴롭고, 안 참고 그 욕망에 따라서 술, 담배를 막 피우자니 나중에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담배를 너무 많이 피워서 병에 걸리고 이런 식이 되죠. 그래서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 욕망을 일으키는 마음을 버려서 그 마음이 내 말을 듣도록, 그러면 마음이 욕망을 일으키지 않고 잠잠하니까 괴로움이 없고, 또 그 욕망을 따라가지 않고 쾌락을 추구하지 않으니까 내 몸과 마음이 병들지 않으니까 내가 건강하고, 그런 삶이 중도의 삶이죠. 그 중도의 삶을 이룩하려고 이 수행을 하는 건데, 그걸 이겨내지 못하면 수행이 안 된 거죠. 여러분, 그리고 왜 술, 담배를 할 수 있으면 하면서도 수행이 된다고 생각하시느냐면 이 마음 공부를 머리 공부처럼 생각하시는 거예요. 깨달으면 이런 거야. 수행된 사람은 이러이러한 거야. 이런 틀을 갖고 머리로다가 살인은 나빠. 도둑질은 나쁜 거야. 부모에게 효도해야 돼. 이런 걸 머리로 아는, 계율을 머리로 하는 거를 마음 공부로 착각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수행은 실천적인 겁니다. 게으름은 나쁘다고 머리로 알아도 부지런해지지 않으면 공부가 안 된 분이에요. 부모에게 효도해야 된다는 걸 머리로는 알지만 진짜 부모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올라오지 않으면 그만큼 공부가 안 된 분이거든요. 마음 공부는 머리 공부랑 달라요. 반드시 실천해야 되는데 이때 실천하려고 하면 어떠냐? 저항이 올라와요. 담배를 끊으려고 하면 뭐가 올라오죠? 막 피우고 싶고 괴롭고 힘들고 짜증나고, 이게 뭡니까? 담배 피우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그 마음이 자기 뜻대로 안 해주니까 이 마음이 나한테 반항하네. 이놈을 쳐서 복종시키는 게 바로 이 마음 공부잖아요.
그런데 수행이 어디 따로 있습니까? 이놈을 쳐서 없애지 않고 이놈의 뜻대로 담배를 피우면서 어떤 놈을 버린단 말입니까? 말이 되지 않죠. 담배 끊고 술 끊는 그 자체가 수행이다. 그래서 담배와 술을 계속 하시고 계신 분들, 특히 그 중에서도 나는 수행했어요 이런 분 중에 담배 술을 피우시는 분들, 하고 계신 분들, 수행이 하나도 안 됐음을 자각하고 참회하십시오. 그리고 술 담배 끊으셔야 돼요. 술 담배 끊으면 처음에는 명현 반응이라고 하죠. 마음의 저항이 올라옵니다. 그 마음의 저항이 바로 관념이에요. 그 관념 에너지를 버리는 게 곧 수행이니까 운동이나 연단이나 기타의 여러 가지 풀어내는 방법을 통해서 버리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술, 담배를 끊으셔야 수행이 되고 끊는 그 자체가 수행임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